제45대 미국 대통령으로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는 후보가 되는 과정과 후보 연설하는 중에도 막말, 인종차별, 여성차별, 성추문 등으로 자신이 소속한 정당인 공화당으로부터도 외면을 당하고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공화당의 지도자들이 곳곳에서, 심지어 도지사들이 나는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는다, 이렇게 선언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유명 인기 스타의 공화당의 사람으로부터 유세를 지원받지도 못하고 끝까지 자기가 혼자 거의 완주하다시피 유세를 했습니다. 거의 모든 방송사와 언론사들은 힐러리 클린턴이 당선이 된다고 예고를 했지만 정말 결과는 뜻밖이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나라에서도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등 여러 선출직 선거를 합니다. 우린 최선을 선택해야 되지만은 지금까지 제가 많은 선거에 참여했지만은 최선의 후보는 없었습니다. 차선의 후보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치 환경이 서글프고 참 안타까운 것은 최악을 피해서 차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선거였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가슴 아프게 하는 겁니다. 이번에 미국의 선거가 이것을 세계 앞에 보여준 것입니다. 그들은 최선을, 아니 최차선도 아닌 그야말로 차악을 선택했습니다. 공직 경험이 풍부했던 클린턴은 그와 그의 정당이 동성애를 지지하고 친이슬람 정책을 펴면서 낙태를 허용하는 등 기독교 가치관을 크게 훼손시켰습니다. 심지어 오바마 대통령은 동성애자인 사람을 백악관의 고위직인 인사 담당자로 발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그 청교도의 후예들, 복음주의자들은 상당한 고민을 하고 저렇게 윤리적으로 흠이 있고 막말하는 트럼프를 지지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동성애를 지지하는 민주당인 클린턴을 지지할 수도 없고 굉장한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론조사에서 이들이 아무것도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모호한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결국 그들은 동성애를 반대하겠다고 하는, 친이슬람 정책을 반대하겠다고 하는 트럼프에게 몰표를 주었습니다.
공직 경험이 없고 온갖 구설수에 있었지만은, 그리고 보호무역주의라든지 미국 우선주의, 미국 우월주의라고 한 것 때문에 국가 간의 마찰과 갈등이 상당히 예견됨에도 불구하고 차악을 선택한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앞으로 많은 선거가 있습니다. 후보 개인을 보든지 정당을 보든지 기독교의 가치를 훼손하는 사람, 기독교에 정면 도전하는 사람은 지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우리 지역 사람이냐, 호남이나 영남이냐, 뭐냐, 이름 진보나 보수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기독교의 정신을 훼손하는 사람은 지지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이 교회가 있는 목적인 것입니다. 비록 윤리적인 흠결이 있다 할지라도 기독교의 정당성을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기독교의 가치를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우리는 그를 지지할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최악이 아닌 차악이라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수 인권이라고 하는 생각에서 보면은 동성애라고 하는 게 이해가 되지요. 그러나 성경은 동성애에 대해서 완전히 이것은 반대하는 정도가 아니고 그건 하나님 앞에 저주받는 행위라고 했습니다. 성경적인 가치를 훼손하는 것을 우리가 도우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문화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나라가 대단한 것처럼 보이고 대통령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건 잠깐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것입니다. 세상의 나라가 우리를 좋은 나라로 만들어줄 줄 기대하지 마십시오. 어떤 지도자와 어떤 대통령이 나와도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이 세상은 점점 쇠락해가는 겁니다. 조금 물질적인 풍요로움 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점점 더 쇠락해가고 타락하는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가치를 훼손하는 일에 있어서는 도전을 해야 되고 지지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가졌느냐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느냐, 어떤 자리에 있느냐 하는 것보다도 그 사람이 어떤 지위를 갖고 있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 말의 의미는 그 사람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가치가 중요합니다. 우리 현대인들이 가치를 어떻게 매기죠? 사람을 어떻게 여러분 평가하죠? 어떤 값어치가 있다 없다, 어떻게 무엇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까? 사람의 값어치를 매기는 객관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그러나 현대 흐름은 이렇습니다. 2007년 1월 미국 워싱턴 랑팡 플라자 지하철역에 청바지 차림의 한 남자가 야구 모자를 쓰고 바이올린을 연주했습니다. 랑팡 플라자 지하철역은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 DC의 4개의 노선이 만나는 아주 번잡한 환승역입니다. 그래서 미 연방 청사에 출입하는 고위직 엘리트들이 많이 이용하는 역입니다.
이 연주자는 거기에서 바흐, 슈베르트 같은 유명한 사람들의 곡을 45분이나 연주를 했습니다. 이 사람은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조슈아 벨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바로 3일 전에 보스턴 심포니 홀에서 연주회를 가졌습니다. 제일 싼 입장료가 100불, 우리 돈으로 10만 원 정도가 제일 싼 입장료였습니다. 그가 연주하고 난 뒤에 받은 개런티는 4만 5천 불, 우리로 말하면 약 5천만 원 개런티를 받았습니다. 그날 그가 거리의 악사가 되어서 45분을 연주했습니다. 미리 설치한 카메라에 담긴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그 연주장을 앞을 지나간 사람이 1097명, 잠시라도 서서 그 음악을 들은 사람은 7명, 바이올린 케이스에 사람들이 돈을 갖다 던졌는데 돈이 32달러가 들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본질, 내용, 내면, 인격보다 겉치장과 겉포장을 중요하고 이것을 평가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면서 평생 동안 제일 많이 쓰는 단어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물론 그 사람의 직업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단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런 용어가 많이 쓰일 줄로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가장 많이 쓰는 입에 달고 있는 용어가 뭐냐? 이거 얼마입니까? 이거 얼마요? 참 가격을 묻는 겁니다. 가격을 묻는. 우리 외국 여행 가면 다른 거 아무것도 몰라야 됩니다. How much is this? Is this도 필요 없습니다. How much? 얼마입니까? 이렇게 다 묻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려고 하면 예비 아빠 엄마들은 태어날 아기를 위해서 신생아 용품, 유아용품을 사러 갑니다. 그 애가 태어나기 전부터 아빠 엄마는 얼마입니까? 얼마지요? 얼마나 합니까? 이렇게 해서 형편을 맞춰 아이 용품을 사놓습니다. 그 애가 산부인과에 태어났습니다. 애를 데리고 오면서 원장에게 뭐라 그러지요? 얼마입니까? 입원료 지불하고 데려옵니다. 그 애가 병원에 가고 앞으로 유치원을 가고 학교를 가고 그 애가 자라가면서 다 날마다 얼마입니까? 얼마입니까? 하면서 판단해서 애를 보내는 겁니다. 사람이 죽고 나면 장례를 치르고 난 뒤에 그 유가족들이 나오면서 뭐라 하죠? 장례 비용 얼마입니까? 그리고 끝나는 겁니다. 사람이 평생을 얼마입니까? 속에 살다가 끝이 나는 겁니다. 날마다 우리는 시장 가서 얼마입니까? 좀 싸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가격을 우리가 평가해 보기도 하고 가격을 묻기도 하고 가격이 맞으면 사가 오는 겁니다. 가격을 흥정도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대단한 것 같아도 다 얼마입니까? 인생에 불과한 겁니다. 얼마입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개인 간의 거래라고 하는 것도 다 값을 물어보는 겁니다. 회사와 회사가 거래하는 것 다 가격이 맞아야 거래가 트여지는 겁니다. 나라와 나라의 거래 역시 무역협정이라는 이름 갖고 있지만 그 거래라고 하는 것도 손익이 맞고 계산이 맞고 가격이 맞아야 열려지는 겁니다. 우리는 지난 아베노믹스에 의해 가지고 경제가 매우 어려웠는데 앞으로 이 불투명한 트럼프노믹스가 이제 닥치게 됐습니다. 정말 우리나라가 이 경제 파고를 어떻게 넘어야 할지 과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을 얼마입니까? 얼마요? 이렇게 물어보면서 사람을 평가하고 어떤 가격을 매기면서도 여러분 스스로에게 나는 얼마짜리인가 물어본 적이 있는지요? 여러분 가격은 얼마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얼마짜리가 됩니까? 한번 여러분 진지하게 나는 가치가 어느 정도일까 그렇게 생각해 보신 적은 있는지요? 제가 어떤 분야의 인사위원회에 대해서 참여를 했습니다. 요즘 인사가 옛날하고 달라요. 그 헤드를 모시는 자리에 본인에게 본인이 원하는 연봉을 적어내게 했더라고. 자신이 얼마짜리 연봉을 받으면 되겠다 본인이 적어낸 거예요. 너무 많이 적어도 안 되겠더라고 보니까. 요즘은 회사가 운영하는 게 여러 가지 하면 본인이 1년 동안 연봉을 얼마 받을 건지 당신의 가치가 얼마 될지 적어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요? 그 가치를 세우려고 사람들은 신분의 옷을, 명예의 옷을, 무슨 지위의 옷을, 이렇게 여러 가지 경력의 옷을 입고 다닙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명품이 되는 겁니까? 가격이 높아지는 겁니까? 예수님께서는 사람에 대한 가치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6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예수님이 보시는 사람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천하보다 귀중한 가치라고 결정한 겁니다. 천하보다 귀중하다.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부족하고 죄가 많게 살아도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피값을 지불해서 구원할 만큼 귀한 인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귀한 인생이라고. 그래서 파스칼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영혼의 크기는 우주보다 더 크다. 한 영혼의 가치라고 하는 것이 우주보다도 더 크다고 했습니다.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5장을 보면 이런 일을 하신 것을 봅니다. 거라사라고 하는 지방을 지나가시면서 귀신 들린 젊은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대낮에도 밤에도 막 벌거벗고 온 동네를 다니면서 공동묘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들을 그냥 막 놀래게 하고 통제가 안 되는 사람입니다. 부모도 이웃도 어떤 사람도 그 사람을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얼마나 힘이 센지. 그래서 사람들이 저거는 귀신이 하나 둘 들어있는 게 아니고 완전히 떼거리로 들어있다 해서 군대 귀신이라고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군대 귀신 들린 사람. 군인처럼 힘이 센, 집단적으로 힘이 센 그런 군대 귀신이 들렸다고 할 정도로 그 사람은 제어가 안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사람을 정상으로 돌렸고 낫게 해주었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더러운 귀신들을 명령해서 돼지떼에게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세상에 그 더러운 귀신이 얼마나 많았던지 그 근방에 돼지 막사에 돼지 키우고 있는 사람 거기에 귀신이 들어갔는데 돼지 2,000마리가 그냥 호숫가로 달려가서 다 죽었습니다. 얼마나 악한 귀신이 들었는지 돼지 2,000마리가 죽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천물이고 정신병자고 사람의 행동을 못해도 돼지 2,000마리와 비교할 수 없는 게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의 가치입니다. 사람의 가치는 그렇다는 거예요. 2,000마리를 희생해서라도 사람을 원위치 놓으려고 하는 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사람의 가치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럼 중요한 것은, 아주 중요한 것은 값이 없습니다. 뭐 이 금반지가 한 돈에 얼마다, 뭐 백금이 얼마다, 뭐 다이아 1캐럿이 얼마다, 이런 것은 그게 고가가 아닙니다. 값이 정해 있는 것은 고가가 아닙니다. 천하는 값이 없습니다. 사람은 어떻게 해요? 값이 없습니다. 값이 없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귀하다고 하는 겁니다. 소중하다고 하는 뜻입니다. 왜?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속에 들어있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만 믿으면 그 사람은 영원한 영원 불면의 영원한 영이 그에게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가장 귀중한 존재인 것입니다. 죄를 짓고 허물이 많다고 해서 장애로 태어났다고 해서 그 사람 가치가 소멸되거나 삭감되는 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 보십시오. 자, 제가 어떤 집에 가서 물건을 흥정했습니다. 5만 원입니다. 5만 원. 제가 찾아보니까 지갑에 한국은행에서 나오는 신권 빳빳한 5만 원짜리 있어 그 5만 원을 지불했습니다. 이 사람이 좋지요. 팔아서 좋고 센페이 돈 받아서 좋고 좋은 거예요. 근데 찾아보니까 돈이 없어. 가방에 찾아보니까 막 가방에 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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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하나 구석에 있는 걸 꺼내가 구겨진 돈 5만 원을 줬습니다. 주인이 받아가지고 이 구겨진 거 이건 3만 원밖에 안 됩니다. 구겨지면 3만 원이 됩니까? 더러우면 4만 원이 됩니까? 구겨져도 더러워도 그것은 5만 원의 가치를 그대로 갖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흠이 있고 죄가 있다고 해서 그 사람 가치가 소멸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가치는 절대 가치이기 때문에 그 가치는 소멸되거나 삭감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볼 때는 그 가치가 점점 떨어지고 상대적인 가치가 되지만 하나님 앞에 그 영혼의 가치는 영원한 가치인 겁니다. 이게 절대 가치라고 합니다. 이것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잃은 양 한 마리를 찾는 비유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안에 99명의 깨끗한 양이 들어앉아 있습니다. 순종하는 양이 있습니다. 근데 한 마리 양이 불순종해서 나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정말 사람이 볼 때는 값어치 없지요. 더럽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잃은 양 한 마리가 돌아올 때 우리 안에 있는 99마리 양보다 더 기뻐하리라고 했습니다. 그 말의 의미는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도 가치는 똑같다는 것이에요. 가치는 똑같다고 한댔어요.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찾는 광고를 많이 보지요. 회사나 기업에서 회사의 비전과 회사의 가치와 같이 할 사람을 회원을, 사원을 모집하는 거예요. 또 무슨 회원을 모집하는 피트니스 센터. 또 그런가 하면 부모님을 잃어버려서 침해당한 부모님 어디를 갔는데 어떤 목장 났는데 찾아주시면 사례하겠다는 광고. 자식을 실종해서 잃어버려서 그 직업이나 사업을 그만두고 온 차에다가 그 아이 사진을 걸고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며 안타까워하면서 자녀를 찾는 그 안타까운 부모의 마음. 그래서 사람만 사람을 찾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사람을 찾는다는 이야기가 주제입니다. 사람을 찾는 구인 광고, 사람을 찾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3장에 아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번제한 아담을 찾으신 하나님의 음성. 그 동생 아벨을 쳐 죽인 가인에게 주님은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사람을 찾으시는 주님의 음성. 삭개오를 찾으시고 세리마태를 찾으시고 난자를 찾으시고 세상으로 또 버림받은 사람을 찾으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곳곳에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삭개오 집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왔노라. 바리새인들도 귀중하지만 바리새인들이 멸시했던 세리도 예수님이 그 세리를 찾으러 왔다는 거예요. 그도 하나님 앞에 영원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한 사람이 돌아온 것을 하나님 그렇게 기뻐하는 거예요. 한 사람의 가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7절과 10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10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회개할 것이 없는 의로운 사람 99마리가 우리에 있지만 그보다도 회개하면서 한 마리 양이 들어올 때 하나님도 기뻐하신다. 그 한 사람의 소중함. 한 사람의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천사들이 기뻐한다고 하는, 하나님의 사자들 천사들이 기뻐한다고 하는 거예요. 한 사람의 중요성, 한 사람의 가치, 한 사람의 구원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지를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구상에 뭐 산사태라든지 온 큰 지진이 나서 사람들이 온 동네가 그냥 매몰되거나 콘크리트 시멘트 아파트에 그냥 무너져서 콘크리트 더미 속에 있거나 이런 거 우리가 보잖아요. 그래서 세계에서 파견된 구조하는 사람들이 가서 구조견을 데리고 가서 밤새도록 후라시를 들고 이렇게 낮밤을 찾아도 3일, 5일, 일주일 가도 못 찾다가 10일쯤 돼서 한 노파를, 한 소녀를 찾아냈을 때 온 세계가 타전하고 속보를 날리고 여기서 흙더미 속에서 콘크리트 속에 사람을 찾았다. 사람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겁니까? 죽었던 사람을 찾아내는 것 얼마나 감동을 줍니까? 네. 자식을 여럿이 낳고 기르는 부모는 뭐 옛날에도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이 있나 그랬습니다. 이 자식 주려고 하면 아깝고 저 자식 버릴 수 없고 다 귀한 것은 귀한 것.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하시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이 지었습니다. 이 세상은 대량 생산입니다. 대중교통, 대중통신, 대중교육, 대중문화. 우리는 대중이라고 하는 속에 살면서 개인에 대해서 굉장히 소홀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의 관심을 갖고 있어요. 하나의. 여러분, 이 세상에 사람이 이렇게 말해도 대량 생산해서 찍어낸 게 아니고 사람이 다 다릅니다. 따라합시다. 이 세상에서 나는 유일한 존재다. 그렇게 믿어집니까? 예? 여러분 똑같은 사람 봤습니까? 예? 형제도 똑같지 않습니다. 쌍둥이도 똑같지 않습니다. 동서고금에서 정말로 유일한 존재가 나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지었기 때문에. 나를 지었기 때문에. 대량 생산으로 지은 게 아닙니다. 대량 생산. 예? 정말 전무후무한 존재입니다. 전무후무한. 우리 이 말을 함부로 쓰면 안 되는데 부흥회하고 은혜 받을 때 막 주님 오늘 밤에 전무후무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면 다음에는 그런 은혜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오늘 은혜를 많이 달라고 기도해야 되지. 그러면 전무후무해버리면 다음에는 절단납니다. 그러나 우리 존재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존재. 이전에도 나와 같은 존재는 없고 이후에도 나와 같은 존재는 없는 거죠. 이게 유일한, 그래서 이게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정말 희소라고 하면 사람보다 희소의 가치가 어디 있습니까? 사람보다. 네? 그래서 우리가 개인 전도, 개인 심방, 개인 면담, 개인 교육, 이게 필요한 것이죠. 예수님은 우물가에 찾아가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 마리아라는 여인을 만났습니다. 니고데모를 면담했습니다. 삭개오를 개인적으로 만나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은 여러 무리에게 가르치기도 했지만 개인에게 집중하기도 했습니다. 개인 전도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예. 예, 이 세상에 가장 값진 일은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전도해서 복음을 전해서 예수 믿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형편이 되면 사람 물질로 도와줄 수 있습니다. 말로서, 좋은 말로서 그 사람을 격려하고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지식이 있으면 여러 가지 지식으로, 재능으로 그 사람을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용기를 줄 수도 있습니다. 더 귀한 것은 그 사람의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진이 나서 그 흙더미 속에서, 콘크리트 더미 속에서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내는 것, 그 육을 살려내는 것도 사람의 감동을 주는데 죄악으로 죽어가는 영혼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영혼을 구하는 것. 다니엘서 12장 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한 자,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고 했습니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던지어라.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생명줄을 던져주는 것입니다. 세상의 파도에, 죄악의 파도에 허지럭거리는 사람에게 lifeline, 생명줄을 던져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생명 축제가 이제 다음 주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119 새생명 축제, 119. 자, 1, 뭐지요? 1, 1, 9. 내가 119라 그러려고 자꾸 자꾸 1을 두 번 했어요. 내가 틀린 게 아니에요.
다시 새로 해야 돼. 1, 1, 9. 한 사람을 구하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여러분, 이번에 사람의 영혼에 이렇게 가치가 있다는데, 우주에 하나밖에 없는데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데 여러분이 그 영혼을 찾아주는데 기쁨을 맛보기를 바랍니다. 나와 함께 즐거워하자. 주님과 함께 즐거워하는 찾는 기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다 머리 숙이겠습니다.